와, 여기는 평궤 대피소라고 돈내코 탐방로 남벽 분기점 가까이 있는 대피소입니다. 와, 전망 보세요. 와이구야.
어, 좋아.
오늘 날씨도 좋고
어, 그래, 그래.
저기 범섬, 습섬
아, 그래.
저 멀리 잘 보이네요. 오늘 날씨 진짜 잘 잡았어.
지금 한라산 바로 밑에다.
저 위에 푸른 하늘 보십시오.
산 와가지고 경치에 취해가지고 지금 와, 딱 경치 너무 좋네.
아, 날씨가 뭐 오늘 진짜 잘 잡았어.
그래.
이야,
또 오르고 공도 치고. 그래. 너 혼자.
야, 저 뒤에 백록담 보십시오. 백록담. <clears throat> 남벽 분기점에서 와, 백록담 배꼽. 야, 백록담 배꼽 저 위에 뭐 텐트를 쳐놨는지 있는 게 보이네. 야, 진짜 여기까지 탐방로 안내소에서 3시간 거리에 걸어서 올라왔는데, 와, 진짜 멋집니다.
그거 끝나면
와,
보고 핀다.
자연경관 좋고, 아, 진짜 날씨가 이렇게 좋은 날씨는 참 드문데 오늘 진짜 날씨 진짜 잘 잡아. 이야, 전망 아주 막 최고입니다. 최고. 최고는 와, 평궤 대피소 전망대. 야, 바람도 시원하게 불고 저 멀리 전망도 좋고 하여튼 끝내줍니다. 끝내줘.
이야, 오늘의 목표는 뭐 저기 남벽 분기점 저기까지 갔다가 내려가는 걸로 해야 되겠습니다. 힘들어서 7km인데 안내소 입구에서 여기까지 남벽까지가 7km인데 3시간 반이 걸리는데, 아, 또 저기서 다시 윗세오름까지 1시간 간다 하느니 도저히 막 힘들어서 못 가겠습니다. 만약에 여러분들 올 때는 물을 충분히 준비해 가지고 삼다수 두 통 갖고 왔는데 두 통까지는 턱도 없습니다. 야, 진짜 백록담 배꼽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게 참 황홀하고 경이롭습니다. 야, 환상적입니다. 환상적. 여러분들도 꼭 제주도 오시면 꼭 한번 탐방을 하기 바랍니다. 이 한라산 올라가는 탐방은 어리목 코스, 영실 코스, 이 돈내코 코스, 요거는 윗세오름까지만 갈 수 있는 코스고, 백록담까지 올라갈 수 있는 코스는 이제 <clears throat> 성판악 코스하고 관음사 코스로 두 개가 이제 예약을 해가지고 백록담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코스가 되겠습니다. 어리목도 좋고, 돈내코도 좋고, 영실 코스도 좋고, 봄에 특히 그런 좋습니다. 저 남벽 분기점에서 저 윗소오름까지 가서 어리목이나 영실 코스로 내려갈 수 있는 길이 또 있습니다. 우리는 저 돈내코 입구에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왔기 때문에 저기 보고 또 왔던 길로 또 되돌아 내려가는 그렇게 해야 됩니다. 아, 진짜 멋집니다. 이상입니다.